2023년이 시작되고 벌써 3월이네요. 보통 사람들은 새해가 시작되면 목표를 정하거나 여러 계획들을 짜곤 합니다.
The ship's down in the murky deep.
저도 새해가 되면 구체적이진 않지만 어느 정도 목표를 세우게 되는데요.
You're set adrift in the choppy sea, no direction.
새해 첫 영상에서 구독자 10,000명 찍기, 연애 이런 목표들을 이야기했었지만 저의 가장 큰 목표는 내가 선택한 것에 후회하지 않기였어요.
Flotsam and the loose debris. You cling to the nearest piece for protection.
사실 이 목표는 꽤나 이루기 쉬운데 이 주제로는 따로 영상을 다룰 예정이니까 기대하시면 좋겠습니다.
You hold as tight as your hand.
<laughs> 올해 3개월이 지난 지금 저는 살면서 가장 시작이 좋은 한 해 또는 가장 일이 안 풀리는 한 해 같습니다.
No matter what, don't you slip.
여러분들의 새해 목표는 정말 다양할 거예요.
Sunrise and the waves have calmed.
성공을 바라는 목표들이 있을 겁니다.
You're spread out on a pile of logs you've assembled.
또한 장기적인 목표가 아닌 단기적인 목표들도 있겠죠. 여러분들은 올해 계획했던 목표나 준비하고 있던 것들,
The storm hit and you nearly drowned.
이 3개월 동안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나요?
But now you're floating safe and sound in your temple.
아니면 잘 안 풀리나요?
The salty breeze blowing through your hair, drifting on with no care. Your savior gently holding you along.
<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야, 3월인데 지금 날씨가 많이 춥네요. 그 위에는 벚꽃이 펴 있는데 전 패딩을 입고 있는 이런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좀 이렇게 제가 경험했던 주제들로 뭔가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저번에 여기 와서 찍고 싶었지만 찍지 못했던 공원에 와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눈치가 지금 보여가지고. 네, 오늘 앞에서 좀 이야기했던 것처럼 오늘 주제는 뭔가 올해 가장 시작이 좋았지만 지금은 굉장히 일이 잘 풀리지 않는 상태. 저는 올해 일단 시작이 참 좋았습니다. 네, 작년에 워낙 힘든 일이 많았어서 그런지 뭔가 이루고 싶었던 것들이나 아니면 좀 이렇게 예상치 못한 행운이라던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운이 되게 좋았어요. 올해 너무 시작이 좋다. 그래서 올해는 좀 정말 다르구나 약간 이런 생각하면서 시작을 했었는데, 보통 이제 대부분 사람들은 좋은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뭐 성공을 하거나 좋은 소식이 있으면 주변 지인들한테 먼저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랑하고 싶고. 저는 요즘 느끼는 게 뭔가 취업을 하던 뭐 연애를 하던, 근데 진짜 안정적인 상황 되기 전까진 이야기하는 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이제 되게 설레는 마음으로 전달했지만 그 설렘 또 오래 가진 못하고 그 설렘에 대한 근황을 다시 물어보면 이게 할 말이 없어지는 그런 씁쓸한 상황 경험해 보셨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올해 시작이 되게 좋았지만 그 행운은 오래 가지 못하고 3월이 된 지금 뭐 이런 것도 없고 하던 것도 잘 안 풀리는 상황이고요. 자존감도 정말 많이 떨어졌고 올해는 뭘 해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답답한 뭔지 아시죠? 딱 그런 상황이었어요. 지금은 아닙니다. 예, 물론. 예, 지금은 아니고요. 좀 추워가지고 살짝 열을 좀 내야겠습니다. 이야, 참. <coughs> 오늘도 의도치 않게 또 육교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예, 공원 이제 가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앞으로 육교에만 있을게요. 그냥 육교에서만 찍을게요. 아무튼 올해 한 3개월 됐죠. 예, 3개월이 지난 현재 일이 안 풀려서 뭐 저처럼 또는 뭐 저보다 더 답답해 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항상 좀 전 자주 이야기하지만 저는 실패를 즐기는 사람입니다. 그냥 실패도 다 경험이고 뭔가 성공하기 위한 단계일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올해 이 정도의 실패 정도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올해 아직 3개월밖에 되지 않았지만 좌절하고 있는 분들께 좀 위로 아닌 좀 동기부여가 되는 말들을 해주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말로 사람을 이렇게 힘나게 할 수 있는 이런 느낌은 사실 아니에요. 저는 약간 에너지를 전해주는 그런 사람이라서 제가 글 쓰는 아는 동생한테 물어봤어요. 올해 이렇게 시작해서 좌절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한번 위로 아닌 동기부여가 될 수 있는 말을 해줄 수 있겠냐라고 하니까 아는 동생이 써줬습니다. 정말 감명을 받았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잘 풀리지도 않는 일이 자꾸만 꼬이는 게 엉킨 실이 한 가닥 한 가닥 느는 것 같지만 그 실들은 모여 둥그런 공 모양이 돼줄걸. 더 잘 굴러갈 수 있도록 더 단단한 성체가 될 거야. 라고. 고맙다. 이 문장과 같이 여러분들은 성공의 길로 이렇게 굴러가기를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경험하고 있는 일들을 보통 주제로 정하거든요. 뭐 공감이 되는 분들도 있겠지만 안 되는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좀 생각이 많은 사람이라 굳이 이렇게까지 생각을 한다고 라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뭐 이 또한 사람을 이해하는 뭐 능력으로 그냥 즐겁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명산의 생각 정리 및 동기부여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뭐 올해 남은 기간 행복하게 이루고 싶은 것들 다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장소를 옮기다 보니까 이게 정리가 안 돼. 조금 정신 없었을 수도 있지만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Free from danger and despair.
춥네요. 감기 걸리지 마시고 안녕.
But you can't go on forevermore. You gotta come ashore. You gotta paddle till you can't, and then you go some more. I know you gotta stay afloat, but this is not a boat. You gotta paddle till you find a way to reach the shore. And I'll be waiting for you on the beach, the stable ground beneath your feet.